맵에 시계를 어떻게 넣는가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이에요. 그거를 하려면은 이제 일단 시계를 처음부터 생으로 만들 순 없고 시계가 있는 맵을 열어요. 이런 거, 이런 Overgrowth 같은 맵은 트리거로 시계가 표시되는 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트리거 에디터를 보면은 이런 트리거들이 있죠. 이 중에서 요거랑 요 이만큼이 시계 관련 트리거인데, 아니요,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오른쪽 클릭을 해서 복사를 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그리고 요거도 여기서 오른쪽 클릭해서 복사를 해서 여기 user define 뭐 아무데나 해도 되는데 자기가 기억하는 장소에다가 붙여넣기. 그러면은 요거가 통째로 복사가 됐고 요 트리거 이에 있는 것도 통째로 복사가 됐어요. 그래서 오케이를 하고 저게 없는 맵, 음, 이런 데다 해볼까요? 이거는 기본 맵이에요. 이 기본 맵 배틀그라운드에다가 시계를 넣어볼게요. 그래서 아까 했던 트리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한다. 지금 트리거 스타트가 두 개나 있으니까는 하나는 지우면 되는데 이걸 지울까? 어쨌든 됐고요. 그 다음에 트리거 이도 복사 붙이기를 해야죠. 여기 트리거 이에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또 해야 될 게 있어요. 텍스트 에디터에 들어가서 import를 누르고 아까 그 저기에 있던 맵 있잖아요. Overgrowth. 여기서 import를 해와야 돼요. 이 텍스트 표시, 시계를 표시하는 텍스트 에디터의 자료를 불러오는 거예요. 다시 봐요. import를 눌러서 요 Overgrowth 이렇게 떠 있죠. 이게 없으면은 Overgrowth 맵으로 가서 export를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저 파일이 없다. Import 하려고 했는데 저 파일이 없다 그러면은 다시 뭐야 이거? 왜 save에 들어가 있어 이거? 아, 이거 왜 이래? 여기 어디야 이거? 아, 이런. 이 문서잖아. 아, 이 문서에 있는 게 아닌데. 문서에다가 해버렸네 이놈이. 빨리 계시리. 왜 옛날 게임들은 내 문서를 이렇게 좋아할까? 어쨌든 아까 그 저기 맵이 있는 곳으로 다시 가서요. 트리거 에디터를 열고 text editor export를 누르면은 다시 import를 눌러보면은 여기 이렇게 생겨요. 생겼죠? 하멜 오버그로스 토너먼트 엑스엠엘 이렇게 저거 텍스트 에디터 파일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그랬고, 어, 여기서 이제 그러면은 트리거에 텍스트도 불러왔고 요 트리거 그룹 이랑 요것도 다 불러왔잖아요. 다 불러왔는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여기 property에 들어가서 use scenario setting을 누르고 single and multi 이거 다 돼 있는지 확인하고 이러, 이걸 해야 돼요. 시나리오 세팅으로 게임을 한다. 이거 checking을 해놔야 돼요. 이제 다 잘 됐는지 볼게요. 야, 이러고 안 되면 좀 쪽팔린데? <laughs> 아까 배틀그라운드 밖에 꺼내놓은 맵이 이제 내가 편집한 맵이잖아요? 왜 두 개나 있어? 사람 헷갈리게. 뭐야? <laughs> 뭐야, 왜 두 개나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아, 저기 내 문서에 있는 거 지워야 돼, 저거.
이, 이걸 지워야 돼. 이거 헷갈리게. 다시 됐죠? 자, 요거를 use scenario setting 이렇게 돼 있고 확인을 해보면 짠! 이렇게 뜬다.
What is the task?
그럼 여기까지.